안녕하세요, 미니스머프입니다. 오늘 2부예요, 2부. 아니, 제가 아까 전에 찍다가 갑자기 끊겨가지고 일단은 이거 아까 전에 경화제까지 했죠. 주제 일단 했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주제까지 했다고 말한 다음에 찍으면서 이렇게 토핑까지 해놨는데 끊겨가지고 네, 이렇게 토핑까지 일단 해놨어요. 이렇게 재료 준비는 다 되었고요. 요 OPP 봉투에 넣을 거예요. 일단은 레진부터, 레진이 좀 크니까 레진을 뒤에다가 하고요. 그쵸. 이제 떡볶이 떡 점토 토핑, 그 다음에 이쑤시개 2개, 한 개는 원래 써야 되고 한 개는 그냥 비상용? 네, 비상용으로 보내드립니다. 그 다음에 뒤에는 이거 종이판, 이게 커가지고, 이렇게 보시면 이게 커가지고 이렇게 접어서 드립니다. 어차피 뭐 종이판으로 쓸 거니까 이렇게 종이판 되게 조금밖에 안 넣었는데 이렇게 두께가 <laughs> 이제 개인 준비물, 나는 개인 준비물은요, 고동색 물감 접시입니다. 고동색 물감을, 레진과 고동색 물감을 섞어가지고 소스를 만드는 거니까 고동색 물감이 필요하고요. 접시는 그 짜장 떡볶이 담을 접시가 필요하잖아요. 뭐 바닥에다 그냥 해가지고 말릴 수는 없으니까 이쁜 접시에다가 담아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붙일게요. 됐다. 이렇게 두께는 이 정도. 이제 여기다가 짜장 떡볶이 DIY라고 써줍시다.
좀 크게 썼어요. 단면도. 제가 아까 전에 1부 찍은 게 2시인가 1시인데 지금이 몇 시냐면 4시 48분이에요. 왜 늦었냐 하면 그냥 배터리가 별로 없었어요. 20 몇 프로인가? 그렇게밖에 없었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게 찍으면 배터리가 다 닳으면 끊기잖아요. 그래서 90 몇 프로까지 배터리를 채우고 왔고요. 또 그 다음에 밥 먹고 또 강아지랑 조금 놀아주느라고 늦었어요, 많이. 게짜장 떡볶이 DIY 완성! 드디어 한 개 해냈네요. 신청방에 올린 거, 아, 신청해주신 거 딱 한 개, <laughs> 딱 한 개 했습니다. 이제 이거 짜장 떡볶이 DIY 이거 제작 과정 2부 올린 다음에 또 시간이 남으면 올리도록 할게요. 그럼 안녕. 레몬쇼콜라님이 신청해주신 짜장 떡볶이 DIY 완성. 아니, DIY는 뭐 제가 지어낸 거고 <laughs> DIY 그거 만들 거는 제가 지어냈지만, 근데 제가 잘 모르겠는 게 미니어처 DIY 만들기라고 해서 이렇게 제작 과정을 알려달라는 건지 아니면 이렇게 만들어진 DIY를 만들으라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저는 그냥 제작 과정을 한번 올려봤습니다. 어차피 만들어져 있는 DIY가 없었기 때문에. <laughs> 그럼 안녕, 진짜 안녕.